이번 커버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시죠.
깝니다.
기대된다. 어울릴까?
아, 이 노래 진짜 좋아하는데.
맞아요. 저도 이 노래 진짜 좋아해요. 언제부턴가 많은 말이 baby 우리에겐 필요 없었지. 수많은 밤을 함께 보낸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아름다운 날들, yeah. 우린 서로 마냥 끌렸지 baby. 우린 마치 자석 같았어. 아름다운 네 손을 처음 잡았을 때 난 느껴지는 너와 나 둘만의 사랑. Oh baby now. Yeah. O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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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I love you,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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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Yeah, yeah. Oh, yes, you are. Baby, baby, yes, you are. Think about you, think about you, baby. Yeah, yeah, yeah. 베개 위에 머리가 닿을 때 포근한 미소가 지어져, yeah. 시선이 마주치고 손이 맞닿을 때 빨리 가는 시간이 미워져, yeah. 타오르는 장작불 앞에 앉아 연기를 바라봐, yeah. 벅차올라 기분은 높아지고 우린 그 연기를 타고 날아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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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 많은 날을 혼자 있었지 baby. 마치 여름처럼 차가웠던 날들, 나를 향한 네 미소를 느꼈을 때 난 내 마음은 이미 타오르는 한여름, yeah, yeah, yeah. 우린 미워한 적도 있었지 baby. 싸우는지 연애인지 모를 만큼 그때마다 우린 이 노래 들으면서 서로의 얼굴 많이 보며 웃었던 그 기억, yeah. 여기서 또 한 번 너와 나 둘만의 사랑이 느껴지네, 느껴지네. 오늘 밤 yeah. Oh yes you are. 네, 감사합니다.
아,
와.
다 잘한다.
와.
다음 코너 저희가 정말 예린 씨를 위해 준비한 코너입니다.
그쵸. 일단 코너 이름 말하기 전에 보여드리기부터 할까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한번 보여줍시다.
네. 저희 차 안에서 별거 다 합니다.
네.
와우.
이 코너는 무엇이냐? 황예린, 너를 알고 싶다.
너를 알고 싶다.
좀 알려줘! 라는 코너입니다. 일단 예린 씨 이거 받고요.
네.
아니,
네, 카메라에 비춰주시고요.
우와.
네.
키워드들이 정말 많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좀 특이한 거 하나 읽어줄래요, 예린 씨? 뭐가 있죠? 아,
19.
<laughs>
19.
<laughs> 아무래도.
자, 그럼 예린 씨가 19를 한번 골라줬습니다. 19에
에?
네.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니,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눈이
네.
19 일단 한번 떼주시고요.
뜬다고.
네.
<laughs>
황예린의 19.
19! 너무 궁금해.
자,
일단 예린 씨가 뽑았을 때 19 어떤 키워드일 것 같아요?
제가 19살 때 네.
네. 아, 19살 때로 가는군요. 네. 황예린의 19.
19!
아, 19살 때로 가는군요. 네.
보이스코리아라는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에
오호라.
아, 그게 19살이었구나.
나왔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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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제가 신승훈 코치님 팀이었는데
네.
네.
그때 신승훈 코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배틀라운드에서 제가 이기려고 했었어요, 그 오빠를.
네.
원래는 욕심이 없었는데 아, 내가 이겨야겠다. 이겨야지 내가 생방송에 올라가겠다 싶은 욕심이 갑자기 확 들면서 이기려고 했는데 이때 신승훈 코치님이 해주신 말씀이 이기려고 하면은 절대 감동을 주지 못한다.
그럼.
그러니까 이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감동을 주려고 노력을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굉장히 많이.
네.
그때 조금 생각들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지금까지도 아, 내가 무대에 올라가서 노래를 잘하려고 하기보다는 내 노래를 들어주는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고 위로를 주고 행복을 줘야겠다. 이 마인드가 그때 생긴 거거든요.
이 음악에 대한 태도가 바뀐 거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로. 신승훈 멘토님의 말씀이 음악에 대한 초심을 생각하는 자극이 됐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안부라는 곡을 불러서 지금까지도 좋아해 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한 그런 해이죠.
네. 맞아.
자, 다음 키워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키워드.
네.
네.
네. 우리도 하나 봅시다. 우리도 봐줘요. 저는 사기 뭐예요? 사기.
사기 뭐죠?
사기 정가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거 같은데?
있어요?
사기 당한 적 있어요?
사기 당한 적도 없어요.
사기 친 적은?
아, 사기 쳤다고 사람들이 가끔씩 해요.
왜요?
뭐야?
사진으로 사기 쳤.
아이.
아.
근데 예린 씨 진짜 사기친 현장 못 느꼈어요.
어떤 거요?
목소리가 사기예요.
아, 뭐 어디 준비한 거야? 다음 키워드 뽑아주세요.
다음 키워드 저는 그러면은 아이돌.
아이돌, 오!
아이돌, 뭐지? 이거 빨리 얘기해주세요. 아이돌.
아, 설마 진짜 데뷔했었어요, 아이돌로?
뭐야? 우와!
뚜두둔 뚜르르르르르.
아니. 아이돌 그룹으로 데뷔를 할 뻔했었어요.
아, 뻔했다.
할 뻔했다.
진짜로. 왜냐면은 데뷔 조까지 제가
네.
갔다가
아.
들어서 연습을 같이 했었어요. 그 멤버들과 함께.
아. 그럼 그분들은 데뷔를 하셨나요?
네.
헉! 이름 말해줘도 돼요?
아.
말해도 되는데 지금 이제
그쵸, 예.
아.
아,
해체했더라고요.
베이비복스?
데뷔?
SES 핑클 이 정도니까 네.
<laughs> 사쿠라.
데뷔를 하려고 했다.
<laughs>
네.
자, 또 다음 키워드 뽑아볼까요?
다음 키워드
네.
삼행시 해볼까요?
삼행시?
나 삼행시.
오, 그걸 고른다는 거 좀 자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가볍게 황예린 삼행시 한번 갑시다. 하나, 둘, 셋, 황.
오. 황.
황금 같은 이 시기에
오, 오.
와.
잘하네. 하나, 둘, 셋, 예.
예.
예쁜 예린이를 빼놓고
어허.
네, 린 어려워요. 하나, 둘, 셋.
린!
인간적으로 노래를 논하면 안 되지.
뭐야. 아, 준비했다, 이거.
오.
아, 준비 안 했어요. 진짜 준비 안 했어.
네. 우리도 바로 한번 해볼래요? 황.
황금 같은 이 시기에
네. 다시 생각해볼래요? 계속할래요?
다시 생각해볼래요.
그래요. 자. 아, 저도 한번 해볼까요?
갑자기?
응, 응.
제가 해볼게요.
네, 저 띄워주세요.
네. 황.
황사가 심한 미세먼지가 가득한 이런 날씨에는
어.
오, 예.
예린 씨만 떠올리면 맑아지는 것 같아요.
오.
린.
이제 공기청정기 대신 황예린으로 선택하세요!
오.
우와, 짱이다.
저도 할게요, 그러면.
네. 자, 다음 코너로 한번 넘어가보겠습니다.
하!
아, 다음 코너.
하!
아니, 예린 씨가 스스로 제일 매력적인 부분이 어디예요?
없어요.
저는 입술.
근데 입술을 뽑아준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입술.
네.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 아빠가
네.
네.
우리 예린이는 제일 이쁜 구석이 세 가지가 있어 이러는 거예요.
지금 아버지 성대모사 하는 거예요?
<laughs>
아버지가 상당히 고음이시네.
똑같네요.
네.
그래서 뭔데? 해가지고 물어봤더니 첫 번째는 입술 이러는 거예요.
입술, 네.
네.
<laughs> 이제 두 번째는 눈썹.
눈썹.
세 번째는 살짝 웃을 때 올라가는 입꼬리 이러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생각해도 우리 아빠가 입술이 이쁘다 해주니까 입술이 제일 이쁘지
네.
그러면 우리 예린 씨가 가장 예쁜 곳 우리 세 가지를 한번 짤로 만들어 볼게요.
않나.
자, 입술 한번 포즈 한번 취해 주시죠. 하나, 입술 포즈.
MC다. MC다.
입술 포즈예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오케이. 눈썹이었죠. 눈썹이었어요.
아, 근데 잠깐만요.
네.
뒤에 지금 누구 있어요?
모르겠어. 예린이 어머니랑 아버님 잠깐 오셨다 갔어요. 자, 예린 씨 눈썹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아.
오케이. 자, 세 번째는 살짝 웃을 때 들어가는
어, 좋아.
입꼬리.
입꼬리입니다. 자, 입꼬리 볼게요. 하나, 둘, 셋 한번 보여줘야 돼요. 알겠죠? 자, 하나, 둘, 셋.
별빛이 내린다.
뭐 광고를 노리는 것 같은데.
네.
내일은 두렵고 어제는 그리워.
이번 미션 저희가 한번 픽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미션은요, 예린 씨가 아빠한테 전화를 해요.
네. 네.
아무 말 없이
에이.
네.
노래를 부릅니다.
네.
에이.
아버님이 이어 부르시면 성공이고요. 그냥 전화했는데 노래 딱 부르다가 뭐요? 끊어! 이러면 실패입니다. 그냥 불러야 돼요. 아무 말 없습니다.
내일은 두렵고 어제는 그리워 어릴 적. 내일은 두렵고 어제는 그리워 어릴 적.
노래 하나 불러.
아빠 말을 안 해. 말을 안 하세요.
한참 자고 있는 중에. 한참 자고 있는 중에.
아니 아빠. 아, 내가 자고 있는데 깨워서 미안한데. 아빠. 내가 제일 이쁜 부위가 아빠 어제 통화하면서 얘기했잖아. 세 가지. 뭐라고?
아니죠.
그럼 뭘 원하는데?
맛있는 거.
알겠어, 알겠어. 맛있는 거 사줄게.
자, 아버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방송 중입니다.
방송?
네, 저희 지금 황예린 씨랑 가수 황예린 씨랑 방송 중에 있는데요.
네. 네.
네, 갑자기 전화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전화 미션은 일단 실패했지만 우리 예린 씨가 당당하게 자기가 제일 예쁜 곳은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쵸. 음.
첫 번째는 입술, 두 번째는 눈썹, 세 번째는 입꼬리.
아빠가 이렇게 말해줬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확인 연락을 한번 드렸고요. 예린 씨의 목소리가 너무나 아름답고요. 또 성격이 너무 좋아요.
성격이요?
네.
네.
그래도 부모한테도 성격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와, 진짜 아버님 최고십니다. 정말 최고예요. 자, 우리 아버님 마지막으로요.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가수 황예린은 이런 사람이다라고 한마디로 좀 말씀해 주시죠.
아, 가수 황예린.
네.
가수 황예린.
가수 황예린 아나요?
알고 계시죠, 아버님?
아시는 거죠?
내일은 두렵고 어제는 그리워.
열심히 하는 황예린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가 함께한 지 2시간이 지나고 있어요.
뇽뇽.
앞으로 활동 계획 좀 말씀해 주세요. 네.
7월쯤에 저의 두 번째 싱글 앨범곡도 나와요. 앞으로 공연으로도 여러분들을 많이 찾아갈 것 같으니까 공연도 많이 보러 오시고, 네, 아주 공연 재밌거든요.
진짜 황예린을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저희가 준비했으니까요.
인정, 인정.
네. 마지막으로 리드쇼 시청자 여러분들께 끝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리드쇼 시청자 여러분, 이때까지 저는 싱어송라이터 황예린이었고요. 리드쇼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드쇼 황예린 씨와 함께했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안녕. Bye bye bye. 이거 어려운데.
궁금하다, 어떻게 될지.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